불교에서 회향은 자신이 닦은 선근을 다른 존재에게 돌려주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회향은 크게 자기회향과 타인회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자기회향. 자기회향은 자신이 닦은 선근을 자신의 불과에 돌려주는 행위입니다. 2. 타인회향. 타인회향은 자신이 닦은 선근을 다른 존재에게 돌려주는 행위입니다. 타인회향은 다음과 같은 대상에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고통받는 중생에게 선근을 돌려주어 괴로움에서 벗어나도록 돕습니다. 부모, 스승 등 은혜를 베푼 분들에게 선근을 돌려주어 그들의 복을 기원합니다. 불과를 얻은 부처와 보살에게 선근을 돌려주어 그들의 가르침을 더욱 널리 전파하도록 돕습니다. 중생 모든 존재에게 선근을 돌려주어 법계의 평화와 번영을 기원합니다. 회향의 방법. 회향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불경을 전송하면서 자신이 닦은 선근을 회향합니다. 명복 기도를 통해 자신이 닦은 선근을 회향합니다. 불상을 예배하면서 자신이 닦은 선근을 회향합니다. 다타다타라니를 송경하면서 자신이 닦은 선근을 회향합니다. 기타 위와 같은 방법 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회향을 할 수 있습니다. 회향의 의미. 회향은 단순히 선근을 다른 존재에게 돌려주는 행위가 아닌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에서 벗어나 타인을 생각하는 마음을 키우는 중요한 수행입니다. 또한 회향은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불교의 근본적인 가르침을 실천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회향의 효과. 자신이 닦은 선근을 회향하면 더 큰 선근을 쌓을 수 있습니다. 회향을 통해 이기적인 마음에서 벗어나 번뇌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회향을 통해 자신의 소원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법계 중생의 이익 회향을 통해 모든 존재에게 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회향을 할 때는 다음과 같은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회향해야 합니다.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회향해서는 안 됩니다. 회향을 통해 선근을 팔거나 얻으려는 마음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회향은 단순한 형식적인 행위가 아닌 진심으로 타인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불교에서 회향은 매우 중요한 수행입니다. 회향을 통해 자신을 성장시키고 모든 존재에게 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